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데이터베이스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살짝 얘기하면서 전체적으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했었습니다. 이제 이론은 잠시 접어두고 이제 실제 우리 컴퓨터에서 데이터베이스 엔진을 한번 달아보고 그거를 이제 한번 활용해보는 그런 수업들을 진행해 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베이스 설치를 한번 먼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설치할 데이터베이스는 여기 화면에 보시면 RDBMS 종류 이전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었죠. 여러 가지 있는데 여기 있는 MariaDB를 저희는 한번 설치를 해볼 예정입니다. 설치 과정에서 어려운 것들은 크게 없을 테니까 제가 하는 대로 똑같이 한번 설치해보고 따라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MariaDB를 왜 선택했는지에 대해서는 MariaDB를 다운로드를 하면서 제가 조금씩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검색창에 MariaDB를 검색을 하게 되면 이 다운로드 MariaDB 서버라는 것이 나옵니다. 이걸 클릭해 줍니다. 여기 보면 이제 MariaDB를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버전들이 나오고, 일단 너무 최신 버전들은 안정화가 되지 않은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일단 저는 11.49 버전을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은 저는 윈도우를 지금 윈도우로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를 선택하고 64비트, 그리고 MSI 패키지 zip 파일로 받아도 되지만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면 MSI 타입으로 받아주시면은 설치할 때 좀 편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자기 버전에 맞는 거를 타입을 설정을 하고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설치되는 중이죠. 이때 제가 아까 MariaDB에 대해서 왜 선택했는지 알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MariaDB 같은 경우에는 MySQL이 뼈대가 됩니다. MySQL이 엄청 유명한데 지금은 유료가 돼가지고 다른 회사에 인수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MySQL 대신에 MariaDB를 쓸 거고, MariaDB는 MySQL하고 뿌리가 같아서 호환성이나 이 안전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무료로 라이센스가 풀려 있기 때문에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개발자 커뮤니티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에러나 이런 상황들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 학습용이나 실무 프로젝트에도 가볍고 실용적이라서 이 MariaDB를 선택했다고 보시면 되고, MariaDB로 한번 전체적으로 연결해 보시면은 다른 DB로 바꿔서 쓰는 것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한번 MariaDB를 통해서 일단 저희가 데이터베이스를 전체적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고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설치가 다 됐기 때문에 한번 이 설치를 한번 계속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설치를 계속 진행하시다 보면 Next 버튼 누르고 체크하시고 Next 버튼 누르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먼저 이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이 나오면 Location, 위치는 바꾸실 수 있고 저장되는 위치를 나중에 써야 되기 때문에 위치 한번 파악해 주시고 또 Next 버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 체크 표시는 두 개 다 해주시고요. 이건 한글을 쓰기 때문에 UTF-8을 쓰겠다, root로 원격으로 접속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두 개 체크해 주시고 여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데이터 창고에 들어가기 위한 마스터키 비밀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밀번호를 잃어버리게 되면 DB를 초기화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기억하기 쉽게 저는 1234로 일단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치 한번 다시 봐주고 Next로 넘어가겠습니다. 다른 부분은 일단 손대지 마시고 3306 포트에 대해서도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기본 포트입니다. Next install 버튼 누르게 되면 이제 설치가 동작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설치가 되는 중간에 제가 부가 설명을 하면 아까 포트라는 부분이 있었죠. 그 포트는 쉽게 얘기하면 이 DB 엔진에 사용하는 전용 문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이제 다른 프로그램에 3306이라는 포트를 사용하고 있으면 이제 에러가 날 텐데, 보통 이 포트에 DB가 사용되기 때문에 아마 충돌 날 일은 없을 겁니다. 나중에 보안적 이유로도 포트를 바꾸기도 하니까 전용 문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DB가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DB가 설치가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보시면 명령 프롬프트 창을 띄워줍니다.
여기에서 MariaDB 버전이라고 작성하게 되면 이렇게 MariaDB 버전이 제대로 설치가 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MariaDB 버전이 나오지 않는 분들이 아마 있을 텐데 그 부분은 환경 변수를 이제 설정해 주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환경 변수를 한번 설정을 해 볼 텐데 인터넷에 컴퓨터에 환경 변수 편집이라는 것을 검색해서 환경 변수 편집을 들어가면 환경 변수라는 게 있습니다. 환경 변수에 시스템 변수 밑에 path라는 게 있을 겁니다. 여기 path에 새로 만들기 버튼을 추가해서 여기 제가 지금 등록해 놓은 것처럼 아까 MariaDB가 설치된 곳에서 bin 파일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bin 파일은 보통 실행 파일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컴퓨터가 아, MariaDB를 검색을 했을 때 아, 얘가 여기 있구나 라고 이제 주소를 컴퓨터가 알 수 있게끔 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등록을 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제 프롬프트 창을 껐다가 다시 한번 프롬프트 창을 실행해서 MariaDB 버전이라고 치시면은 아마 이렇게 내가 설치한 버전에 맞게끔 나올 겁니다. 그리고 마리아 버전 외에도 MySQL 버전이라고 쳐도 아마 동작을 동일하게 할 겁니다. 뿌리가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버전 정보가 이제 잘 출력이 된다면 성공적으로 이제 연결이 됐다는 뜻이, 아, 설치가 됐다는 뜻입니다. 이제 데이터베이스 안으로 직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MariaDB 띄우고 -u, -u라는 뜻은 유저의 약자입니다. 어떤 계정으로 접속할지. 지금 아직까지 계정에 대해서 저희가 뭘 만들거나 회원가입을 한 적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체 관리자 계정 root 가입할 때 접속했던 비밀번호 패스워드를 치고 들어가겠다 라는 뜻으로 이 명령어를 입력해주면 비밀번호를 입력해라고 나옵니다. 비밀번호 입력해라고 나오면 우리가 만들었던 비밀번호를 아까 저는 1234였죠. 이거를 이제 제가 치게 들어가면 이렇게 앞에 모양이 바뀌면서 MariaDB에 접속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문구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죠. 이제 접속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까 제가 OT 때 말씀드린 것처럼 SQL 언어라는 언어를 사용해서 이제 이 MariaDB 엔진하고 직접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이제 select 이제 버전 하고 이제 세미콜론 끝날 때마다 세미콜론을 꼭 찍어줘야 됩니다. 마침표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세미콜론을 안 찍으면 DB가 이제 이 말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모르기 때문에 세미콜론을 꼭 붙여 주셔야 되고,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이제 아까 위에 나왔던 것처럼 아, 버전이 11.49 MariaDB 버전이다 라고 이제 나타내지는 거죠. 또 다른 명령어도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show database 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지금 만들어진 데이터베이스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설치를 했을 때 나오는 데이터베이스들입니다. 사실 여기 SQL 명령어를 작성할 때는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관례상 이제 대문자로 이제 써주시면 가독성이 좋아지고 이제 나중에 가셨을 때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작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제 이어서 여기 DB에서 접속을 종료하고 싶을 때는 exit 또는 이제 quit 두 개 중에 하나만 쓰셔가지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DB 밖으로 bye라는 문구를 통해서 이제 나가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 여기 명령 프롬프트 창에서 CLI라고 하죠. 이제 command line interface, 이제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화면이 아닌 검정 바탕에 이제 글들로 이루어져 있는 이 화면에서 조금 더 다음 강의에서 이어져서 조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